그럼 이제는 이제 자주 묻는 질문에 대한 답변과 어, 오피스 설치 관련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좀 요- 요점 정리의 시간이니까요. 조금 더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엠에스 변경 내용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셔서 저희가 따로 문의 창구를 운영하고 있어요. 어, 이 중 많이 들어온 질문만 좀 추려서 홈페이지에 에프에이큐 글을 게시했으니까요. 여기서 들어 나중에 이제 저희 공지사항 확인하셔서 자주 물어보시는 질문들에 대한 답변 확인하실 수 있고요. 어, 오늘은 어, 그중에 좀 많이들 물어보시는 질문 두 가지에 대해서 좀 더 안내 드릴게요. 그리고 그 뒤에 실시간 질문과 답변을 받을 예정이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미리 여기 줌 채팅창에 적어주시면 저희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문의 창구 접수 질문 일 번 가장 많이 질문해 주신 질문인데요. 어, 테크숲에서 오피스 취득해서 사용 중인데 이천이십이 년 사월부터 못 쓰는 건가요? 이렇게 많이들 물어주셨는데요. 어, 이게 특히 사용 중이신 게 오피스가 이제 오픈 라이선스인지 뭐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인지 뭐 또는 뭐 담당자가 퇴사하고 나면 남아있는 정보가 잘 없어서 모르실 경우도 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미 사용 중인 제품은 계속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건 오픈 라이선스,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 모두 다 마찬가지고요. 오픈 라이선스가 기부 제공되는 게 중단되는 게 아니가 아니고 기존에 취득한 건 계속 사용하시면 됩니다. 반영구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의 경우에는 이 구-, 기부 중단 유번 변동과 크게 상관없이 계속해서 사용 가능하십니다. 어, 추가로 말씀드린 점은 이제 오픈 라이선스 브이엘에스씨 접속 바-, 방법 변경에 좀 주의해 주셔야 되는데 이건 앞서서 안내드린 그 브이엘에스씨 회사 계정으로 변경하는 내용이니까요. 그 부분, 어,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엠에스 무료 구독하시는 거에 대해서는 클라우드 사용률 관리해 주시는 부분인데요. 이것도 앞서 설명드렸는데 이 그 브이엘에스씨 접속 방법 변경 그리고 엠에스, 엠에스 삼백육십오 무료 구독 그 클라우드 사용량 관리하는 법, 이 두 가지에 대해서는 저희 홈페이지 하단부에 블로그 글로, 어, 공지사항이 나와 있으니까 그걸로 읽어보시면 조금 더 꼼꼼하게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문의 창구 접수 질문 이 번은 그렇다면 과연 사월 사일, 내년 사월 사일 이후에는 오피스를 구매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요? 라고 많이들 여쭤보셨는데요. 음, 할인 라이선스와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 등을 통해서 설치형 오피스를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단지 이제 어, 할인 라이선스를 이용하실 경우에는 지금보다 가격 부담이 다소 높아지게 되세요. 그 지금은 이제 육만 원대 가격이지만 할인 라이선스라고 하면은, 음, 약 이십만 원대 가격으로 취득하시게 됩니다. 또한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 클라우드 라이선스의 경우에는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하세요. 사용률에 따라서 회, 어, 라이선스 회수가 될 수도 있고요. 또한 고사양의 컴퓨터, 예를 들어 윈도우 팔 버전 이런 게 깔려있는 컴퓨터에는 설치가 불가능할 수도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년 사월 이전에 이제 오피스 스탠다드를 육만 원대 반영구 라이선스로 구매하시는 게 어, 정말 좋은 기회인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